여기 얘들이 어떻게 이게 다 그럼 어떻게 그렇게 되는구나. 어, 여기 넘이고. 아니 옷이 검은색 보람상조야 뭐야. 아니 이게 너무 가까이 서 있어가지고. 그니까 가위바위보? 안돼 안돼. 에? 아가 너 이름 뭐야? 나는 정우진이요? 이름 일곱 자니? <laughs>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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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아니에요 어머니. 그렇지. 잘했어. 그래. 아 그렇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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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뒤로 줄 서요. 줄 서. 무료 나눔. 어니 왜 늦게 오셨어? 에? 아니 어머니 왜 이렇게 늦게 오셨어? 지, 지금 오신 거예요? 어이구 어머니 파운데이션 이십으로 잘 먹었네 오늘. 예. 사회자예요 사회자. 박수 한번 쳐주시고. 아이, 우리 여기 무료 나눔이에요. 파이팅 하시고 좋은 행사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알 테니까 잘 들으세요. 지금 안에 보시면 황금장어 보이시죠? 황금장어, 아니 황금향어, 황금향어가 세 얼굴은 안 나와. 네. 아니 아니야. 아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어머니 너무 예쁘세요. 어우. 자, 하는 방식 말씀드릴게요. 소진될 때까지요. 잘했어. 갑자기 막 내 앞에서 끝났다고 열여덟 찾고 이러시면 안 됩니다. 깔끔하게 쿨하게 마무리하시고 보냉백에 한 번만 담아드려요. 그거 가져가시면 됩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아쉬워도 안 돼. 예, 양손으로 한번. 어, 끝. 소진씨 끝납니다. 야, 우리 고창 중학교 친구들 팔뚝 걷었어. <laughs> 얼굴 한 손으로 안 가려서 두 손으로 가려. 어, 자, <laughs> 우리 이쁘이들 재밌게 하려고. 어머니, 엠씨가 이렇게 재밌어야죠. 박수 한번 쳐주세요. 그러니까 아무것도 할 거 없는데 웃기기가 쉬운 줄 알아. <laughs> 어머니 감사합니다. 사회자가 오늘 농도 좀 많이 하고 추우니까 엠씨가 좀 이렇게 재밌게 진행하고 아버님 웃어주셔서 감사드리고 아유 고맙습니다. 아버님까지는 걱정 안 하셔도 돼. 아버님까지는 걱정 안 하셔도 돼. 저기 우리 이쁜 언니 있잖아. 지금 뒤돌아보는 이쁜 언니. 어, 너부터 걱정이야. 에. 거기서 끊어질 것 같은 느낌도 있어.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제가요 고창 중학교 이 학년 친구인데요. 많이 해봤는데. 어, 아버님 이제부터 손만 쓰게 해요.
팔로는 안 손만 해.
손만.
팔 하지 말고 팔 하지 말고 손, 손가락으로.
자, 손만 나눠주는 거니까 손만 쓰게, 손만.
손만 해, 손만.
어머니 한번 보세요. 이렇게 양손으로만. 요거, 요거 없어.
조금 불안해. 거기서 끊어질 것 같은 느낌이야. 괜찮아. 한번 해보자고. 예. 복골복인데 뭐. 줄 쓰셔야 돼요. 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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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 그리고 아버님, 한 가족 다 한 명이야. 어, 너무 닮았어. <laughs> 거기 아, 아빠 안 닮아서 다행이다. 예. 아빠 이해하세요? 멘트 이렇게 하는 거예요. 예. 아, 우리 아버지가 너무 잘생겨가지고 제가 농담을 해본 거예요. 애기 아빠 어디 있어요? 혼자 오셨어요? 애기 아빠 어디 있어요? 애기 아빠. 아, 같이 오셨구나. 아니, 애기 아빠가 이렇게 너무 젊으시네. 아니, 완전 동안인데? 몇 살이에요?
감사합니다.
애기 아빠 아니죠?
애기 한 번 더, 애기 한 번 더.
깜짝이야. 고맙습니다. 아이, 우리 팀장이 또 사진 찍으려고. 각도가 안 나오네. <laughs> 조심, 조심.
자, 애기 다시 한번 찍으라게.
천천히, 천천히. 조심. 예, 여 앞에 무대에 사진 찍는 분이 팀장님이에요. 박수 한번 쳐주세요. 오, 네. 아직, 예. <laughs> 하나씩, 하나씩. 지금 화색이 돋게 하는 멘트 한번 드릴게요. 저 맨 뒤에 잘생긴 아버지까지도 가능해. 가능해. 어어. 쓰세요. 소진 씨니까 본인 백에 담아드려요. 아, 나 이런 행사 너무 좋지 않아요? 제팔 회 고창 하전 바지락 오감 체험 페스티벌 세상에 바지락 무료 나눔 스톱! 자, 여기서부터 형님 스톱. 저하고 형님하고 가위바위보 짜서. 형 뭐 낼 거야? 빨리 얘기해. 가위네? 가위네? 가위바위보. <laughs> 가위바위보 두 번. 박수 한번 주세요. 오! 대신에 팔뚝 쓰지 마. 아니 아니야, 팔뚝 쓰면 안 돼. 한 번 더. 그렇지. 바로 갑니다. 그렇지. 됐습니다. 자, 한 번씩만 갈게요. 여기 줄 쓰신 분까지는 그냥 한 번씩 해야 될 것 같아. 왜냐면 여기서 끝내버리면 여기 얼마나 미워 내가. 그러니까 한 번씩 쭉 갈게요. 한 번씩만. 한 번씩만 갈게요. 아쉬워도. 아쉬워도. 안녕. 아직이요. 아직이요. 여성분들 줄 서세요. 아니 아니 엄마 엄마 뒤로. 아빠들 뒤에 쳐다보잖아. 아빠들 뒤에서 뭐라고 하더라? 아유, 저 아줌마들. 뒤로 쭉 가세요. 어머니 뒤로 쭉 가세요. 뒤로.
더 발전시킬 수 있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저희 바지락 축제도 날로 발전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모르겠어요. 뭘 먹게. 어때요? 아유, 건배제의 한번 하시죠. 아니, 건배제의 한번 저는 건배제를 못해요.
자, 차, 찻잔 좀 들어주세요. 술 대신.
아, 이거, 이거 술 아니요?
술이요? 차, 차 줘?
보약이요.
예. 일부러 너무. 예, 제가 저보러 이제 건배제의를 한번 하라고 합니다. <laughs> 영광으로 생각하고 어, 저희 수산업의 발전을 위하여 한번 하겠습니다. 저희 수산업 발전을 위하여! 위하여!
해버렸네. 보니까.
원샷?
바다가 뒤집히면서 바다가 뒤집히면서 그 미네랄 올라와서 먹이 사슬이 형성돼서 태풍이 와야 돼. 나무도 마찬가지야. 태풍이 견딘 나무는.
선생님, 이거 이거 소진시까지, 이거 소진시까지예요. 이거 떨어지면 끝. 그리고 양손 팔뚝 안 쓰고 양손.
여기다 그냥 그래. 봉투 하나에. 같이 담 같이.
네, 여기 있습니다.
안 해?
네, 알겠습니다.
아이고, 우리 애기부터 한번 하고.
애기.
아, 네가 올라가줄게. 많이 해봐, 니가.
여기.
이제 할머니 어떻게 들어봐. 내가 많이 갖고 가야지. 쏟아버리네.
네, 안 돼.
어린이 친구들만 가실 거예요?
어린 친구들만 들어갈 거예요. 네, 어린이 친구들만 들어가시고요. 들어가시면 머리손, 그리고 얘들아 물장구 치지 마세요. 물고기가 스트레스 받아요. 머리, 손. 어머님들 뒤로 좀 나와주세요. 얘들아, 얘들아, 사회자 봐봐. 아유, 나 정신없다. 아저씨 보여? 아저씨 있는 대로 물고기 갖고 오는 건데 여기까지 갖고 와야 장어 주는 거야. 여기까지 갖고 와야.
수아나, 옷으로 이렇게 잡아, 이렇게.
들고? 어린이가?
옷으로 해서. 근데 옷
그러면 이렇게 할게요. 어린이가 들고 나오면 엄마나 아빠가 받아주세요. 아시겠죠? 어린이가 들고 나오면 엄마 아빠가 받는데 이 빨간 빨간 튜브 안으로는 손 넣기 없기. 엄마 아빠 아셨죠? 네, 엄마 아빠 아이가 들고 나오면 장어 받아서 철로 가세요. 준비. 장어만 잡아 얘들아. 장어. 얘들아 향어는 안 돼. 장어만 잡아. 시작. 장어만 잡아. 장어 잡고 와. 장어. 장어 잡고 와. 어, 장어 들고 와. 니네 뭐 그냥 오월달에 수영하는 거지 뭐. 어, 니네가 뭘 잡겠냐? 어, 니네 놀다 나와. 어, 나와, 나와. 그냥 나와. 어, 우원이 아들.
머리 잡아, 머리 잡아.
아들, 나와, 나와. 나오라고. 어, 들고 이리 와, 이리. 장어 매장으로. 장어 매장으로. 너, 너 잘 들고 와야 돼. 어머, 어머. 이야. 야, 너 살짝 빠지고 있어. 아이고. 아빠. 야, 잘했어. 나와, 너 나와. 나와. 거기 버리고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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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빠가 들어. 아빠가 잡아. 자, 이제 어린이들 삼십 초 뒤에 종료해요. 삼십 초 뒤에 종료해요. 어. 자, 어린이 얘들아 이제 나오세요. 엄마가 나오래. 자, 지금부터 열 시 동안, 열 시 동안 빨리 저리 가요. 열 시 동안 안 나오면 엄마 아빠도 탈락이야. 열 시 동안 열, 아홉, 여덟, 일곱, 여섯, 다섯, 넷, 셋, 둘, 하나. 야, 향어 내려놔. 향어 내려놓으라고. 향어는 아니라고, 아들. 아들 내려놔. 네 마음 내가 알겠어. 우리 친구들 나와주세요. 누구 아들이 이렇게 말을 안 들어? 우리 아들, 아, 어른들 들어가기 전에. 얘들아, 얘들 안 씻겨요? 감기 걸려요. 예, 빨리 샤워장 데리고 가세요. 저 아들 누구야, 저? 야, 너 감기 걸려. 빨리 샤워장 가서 씻어. 자, 이용권 들고 있는, 이용권 들... 무조건 장어고요. 잡고, 잡고, 어머. 나 신발 비싼 건데 얘가 계속 밟어. <laughs> 자, 장어 들고 시식 코너로 가시면 돼요. 여기, 여기, 여기. 준비, 출발. 나오세요. 나 잡았으면 나와. 나왔으면 바로 가세요. 한 마리 잡으면 나와. 한 마리 잡으면 나오세요. 한 마리 잡으면 나와. 엄마 나와. 나와, 나와, 나와. 나와서 해, 나와서. 어, 넘겼으면 나와. 안 돼, 안 돼. 한 마리 잡고, 아니, 거기 가지 마. 여기, 여기, 여기. 일로 나와. 잠깐만, 미안해. 자, 나와서 이 뒤로, 여기 뒤로. 자, 일 분 남았어, 일 분. 잡았으면 나오세요. 잡았으면 나오세요. 나오세요, 나오세요. 가세요. 네. 아가 다쳐요, 일로 오세요. 자, 천천히 나오세요. 나오세요. 아빠 삼십 초 전. 아빠 삼십 초 전. 아유, 장어 한 마리가 뭐라고 그냥. 아니, 이 아빠는 왜 뭐하고 있어? 물을 마시고 있어. 왜? 수영을 하고 있어. 자, 스톱! 아빠! 이용권 없는 분들은 뒤로 가주세요. 이용권 없는 분들은 뒤로. 이쪽에 줄 서셔야 돼요. 이용권 없는 분들은 뒤로 좀 빠져. 이용권 있는 분들만 이쪽에 줄 서시는 거예요. 네. 출발! 박수! 잡고 나와야 돼. 잡고 나오세요. 잡으시면 잡고 나오세요. 잡고 나오세요. 잡아서 들고 나오세요. 잡아서 들고 나오세요. 난리 났다, 난리 났어. 잡아서 들고 나오세요. <laughs> 들고 나. 아빠, 아빠, 아빠. 철로 가, 철로 가. 들고 바로 가. 네. 일로 오셔야 돼, 일로, 일로. 일로, 일로, 일로. 놓치지 말고.
이제 나오세요. 일로, 일로, 일로. 어. 주고 나오세요. 주고 나오세요. 바로 나오세요. 바로 나오세요. 바로 나오세요. 바로 나오세요. 이쪽으로 오세요. 오, 황금장어 잡았어요. 황금장어. 최고, 최고. 들고 나오세요, 아버지. 일 분 남았어요. 일 분. 일 분 뒤에 종료예요. 일 분 뒤에 종료. 형님 조금만 옆으로. 거기서 찍으세요. 일 분 남았어요. 일 분. 아니, 들고 와야 돼. 들고. 들고 이쪽으로 오셔야 돼. 자, 사십 초 남았어요. 사십 초. 사십 초. 일로 오세요. 일로, 일로. 이쪽으로 오세요. 이쪽으로. 한 사람당 한 마리. 네. 스탑! 네, 나오세요. 나오세요. 이제 나오세요. 이제 나오세요. 자, 지원자님들 도와주세요. 이제 나오세요. 빨리 가세요. 이제 나오세요. 자, 수고한 분들 감사하다고 박수 한번 쳐주세요. 나오세요. 나오세요. 어머니 나오세요.
어. 잠깐만요. 아이고, 이거. 얘 말고 딴 걸로 해줘야 되겠네. 네, 들어갑니다. 네. 아들은 뒤로 가세요. 샤워할 때 비비지만 않게 해주세요. 물빈도 닿아도 괜찮습니다. 네. 세트는 직접 다 만든 거예요.
자, 장어 있어. 장어 들고 나오세요. 어이, 잘했어. 나와, 나와봐. 그렇지, 나와봐. 애기가 받을 수 있도록 이렇게 만지지 마세요. 주인이 받을 수 있도록. 아빠 어딨어? 너 엄마 아빠. 얘들아, 너희 시간 더 줄 거야. 일 분 더 줄게, 더 줘. 여기 있다, 여기 장어. 얘들아, 여기 세 마리 있어, 여기 세 마리.
까만색, 하얀색 다 해봐. 까만색, 하얀색 다 해.
장어 더 갖고 와. 장어 던져 나와. 다섯 분이 나오는 거야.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자, 아빠들이 이제 잡아가서 나오세요. 가운데서 다 밀면 됩니다. 자, 자, 잘하는 거 나오세요. 여기가 아주 표정 왜 그래? 알았어. 천천히 하세요. 얘들아, 천천히 해봐, 천천히. 아직 시간 일 분 더 줄게.
부끄럽습니다.
아직도 아저씨들이 나와, 얼마나 나와.
요거만 나와. 손만 나와, 손, 손, 손. 손만 나와. 괜찮아. 부끄럽습니다.
이거 나오세요. 되네. 이야. 아기가 장어, 장어 나와. 한 시간 넘었는데 지금 빠지면 어떡해. 나와, 나와. 아들 나와. 자, 얘들아, 얘들아, 조용히
어때? 만져보니까 어때? 느낌 좋아요. 오, 색깔 되게 예쁘다. 응.
얘들아, 살살 그렇게 있잖아.
아, 잘 만들었어요, 아주.
기도해야 돼. 필요했어, 나오세요. 우리 엄마 아빠 애들 집어주세요.
특별 교수님의 어린이 자랑잡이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예. 그래서 다음 순서는 신박성 선수님 혼자 들어가서 하시는 어, 다음 경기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두 개 먼저 뜨고 국물 나중에 붓다가 분단 붓다.
이미 된것 같은데?
이제 이거 그냥 이거 부었다 부었다.
국물만 너무 많이 나오면 안 되니까 이거 뒤에 나중에 국물만 나오면.
갖고 오세요. 대기! 고생이 많네. 아이고. 그냥 기다리셔야 돼.
회장님이 네 개, 네 개만 주세요.
도현아! 여기.
분필 사도 되나 보다.
어, 오, 통과. 오! 오! 통과. 정석! 정석! 이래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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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통과, 통과, 통과. 야, 야, 야. 야, 엄마 어디 있어? 엄마 어디 있어? 어, 어, 다시 다시. 허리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그렇지. 오, 통과! 아, 통과! 아, 야, 여기, 여기 백번 체험. 통과!